안녕하세요, 화니스탱크입니다. 어, 크리에이터가 직업으로 인정을 받게 되면서 또 많은 크리에이터가 대외 활동을 하게 되면서 여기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채널을 오픈하고 크리에이터를 시작하는 분도 점점 늘었죠. 근데 이거 관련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촬영, 그 중에서 장비편 되겠습니다. 자, 환희님 카메라 뭐 쓰시나요? 유튜브를 하려면 뭐뭐 사야 하나요? 캐논, 니콘, 소니 중에서 어떤 게 제일 좋나요? 얼마인가요? 어, 보통은 제가 쓴 장비를 그대로 구입을 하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카메라를 사기 전에 꼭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여러분께서는 무엇을 찍고 싶은가요? 자, 콘텐츠는 그 종류가 다양합니다. 게임, 일상, 먹방, 리뷰, 여행, 그리고 쿡방 등등. 어, 근데 쿡방 하나만 보더라도 스타일이 제각각이에요. 대충 이런 느낌의 스타일이 있는가 하면 이런 스타일도 있죠. 혹은 이렇게 라이브 위주로 진행을 하기도 하죠. 즉 음식의 영상미에 비중을 둔 타입이 있는가 하면 음식 외의 요소에 비중을 둔 것도 있고 예능 느낌의 영상도 있다는 거예요. 즉 콘텐츠는 그 종류가 다양하고 같은 장르라도 포맷이 제약각입니다. 어, 일단 카메라라고 해서 다 같은 카메라가 아닙니다. 자, 일단 스마트폰, 디에스엘알, 미러리스, 콤팩트 카메라가 있죠. 그리고 캠코더, 액션캠도 있죠. 자, 이러한 카메라들은 저마다 특성이 다르며 서로 다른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최적화된 용도가 달라요. 때문에 무엇을 찍을 것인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 기껏 구매한 카메라가 내 콘텐츠에 안 맞을 수가 있거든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어, 저 화니주방 채널 얘기예요. 전 카메라를 최소 두 대 써요. 많게는 다섯 대까지 씁니다. 자, 제가 카메라를 많이 쓰는 이유는 일단은 요리 장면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대부분의 촬영을 혼자 하기 때문이에요. 음, 이 경우에는 에이에프에 의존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제가 쓰는 파나소닉 카메라는 에이에프가 느리거든요. 즉 초점이 나가서 엔지가 날 때가 있어요. 혹은 화각에서 벗어나서 엔지가 나거나. 이걸 커버하기 위해서 최소 두 대 이상의 카메라를 쓰게 된 거죠. 아니 그러면은 소니나 캐논을 쓰지 파나소닉을 고집할 필요가 있냐. 네, 파나소닉 풀 프레임 라인 무겁고 에이에프 느린데.
왜 굳이 그 브랜드를 고집하냐? 자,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릴게요. 요리는 불을 많이 쓰죠. 뭐 볶음, 튀김, 구이, 찜 등등 필연적으로 열이 발생하게 돼요. 그리고 음식 촬영은 유증기나 염분 같은 카메라의 치명적 요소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물론 감독이 있으면 케어가 가능해요. 뭐 렌즈 그냥 긴 거 써가지고 찍으면 되겠죠. 근데 제 경우는 그게 아니거든요. 혼자 찍으니까. 보통 영상은 짧게 이제 끊어서 찍는 게 보편적이에요. 근데 제 경우에는 그렇게 촬영하다 보면 실수로 녹화 버튼을 안 누를 때가 있어요. 그러면 다시 찍어야 돼요. 다시 작업해야 되고. 그럼 스트레스 받죠. 그래서 제 경우에는 롱테이크를 한 번에 쭉 가는 편이에요. 한 시간 반, 두 시간 길게 찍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발열에 강한 장비를 선호하게 되더라고요. 자, 튀김하고 스테이크 굽고 코앞에서 하면서 롱테이크예요. 한 시간만 두 시간 찍어요. 즉 제가 만든 영상의 장르, 컨셉, 포맷 이것저것 고려를 했을 때 가장 적절한 선택은 이 장비였다는 거죠. 자, 설명이 길었죠? 다시 장비 선택으로 돌아올게요. 여행 브이로그 찍는 분들에게 제 조합이 괜찮을까요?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제가 쓴 장비 보여드릴게요. 파나소닉 그 에스 파이브 엠 투인데 크죠? 큼지막한 바디에 케이지가 달았어요. 그리고 렌즈도 커요. 크죠? 여기다가 이런 마이크는 괜찮은데 저 앞에서 쓰고 있는 마이크 있어요. 끼다란 거. 그런 거를 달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정말 최악의 조합이 될 거예요. 이걸 들고 셀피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팔 진짜 아파요. 참고로 저는 삼각대도 무거운 거 써요. 안정감 때문에. 쳤을 때 이제 밀리지 말라고. 자, 이제 브이로그용 카메라로 제일 유명한 게 뭔지 아십니까? 소니 제트브이 텐 같은 거예요. 작고 가볍고 액정 돌아가고, 그래서 셀피 찍기 좋고, 그리고 여성용 손가방 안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 그러니까 여행하다가 빠르게 꺼내가지고 쓸 수 있는 그런 카메라. 그게 여행하는 분들에게 제일 인기가 많아요. 자, 그리고 뷰티를 한다면 어떨까요? 뭐 화장품이라던가 이쁜 옷, 구두, 백 이런 거. 아, 뷰티는 아름다움이 관건이니까 좋은 카메라가 필요하겠지, 뭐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근데 꼭 그런 거 아니에요. 자, 뷰티에서 제일 중요한 거, 조명. 넉넉한 조명, 화사한 조명, 그리고 적절한 배경이 중요해요. 옷이라던가 가방이라던가 구두에 어울리는 배경. 페어에서 찍을 수 없잖아요. 그리고 너무 좋은 카메라는 극사실주의 느낌 때문에 화장 뜬 게 다 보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찍었을 때 색이 이쁜 그런 카메라들, 대표적으로 이제 캐논, 뷰티 하시는 분들이 캐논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뷰티 관련해서 찍었을 때 뭔가 보정할 필요 없이 되게 잘 찍혀서 그런 것도 있어요. 자, 그리고 라이브 먹방을 하고 싶다. 자, 영상의 경우에는 찍어서 보정을 한다거나 할 때도 많거든요. 근데 라이브로 송출을 할 경우에는 그걸 하기가 어려워요. 불가능한 거 아닌데 일 인 촬영하면서 하기는 좀 어렵죠. 때문에 그 로그 촬영이 가능한 카메라라던가 그런 걸 쓴들 카메라의 기능을 제대로 활용하기 힘듭니다. 어, 전문 방송인도 아닌데 에프엑스 쓰리 같은 카메라로 라이브만 한다. 그러니까 이 앵글로다가 먹기만 한다? 글쎄요? 그렇게 비싼 카메라를 쓸 필요가 있을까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유튜브를 시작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어떠한 큰 계획이나 목적 없이 시작을 합니다. 아니, 환이란 저 친구 쿡방하니까 나도 해볼까? 어, 내가 더 요리를 잘하는데 한번 해볼까? 어, 유튜브로 한번 돈을 벌 수 있다는데 브이로그나 찍을까? 우리 집 고양이가 이쁜데, 우리 나비가 이쁜데 고양이 채널을 할까? 대부분은 이렇게 시작을 한다는 거죠. 즉 유튜브를 하다가 이것저것 해보고 바꿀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자, 쿡방을 해봤는데 별로예요. 그래서 라이브를 했어요. 그러니까 뜨네요. 자, 라이브 먹방을 했어요. 근데 보는 사람이 다섯 명이에요. 근데 여행 가서 뭐 사 먹고 신기한 과일 보여주고 신기한 거 보여주고 이걸 편집해서 올리니까 대박 났어요. 바꿨는데 잘 되면은 되게 그리로 갑니다. 웬만해서는 이제 픽스해서 안 한단 말이에요. 즉 장르, 컨셉, 포맷에 따라서 최적화된 장비가 다른데 그때마다 바꿀 수는 없거든요. 그럼 비용이 많이 들게 되겠죠. 때문에 처음에는 범용적으로 쓸 수 있는 장비를 권합니다. 자, 이 장비는 매우 작습니다. 통신기이지만 카메라가 달려있어요. 그리고 마이크 같은 추가 장비를 달 수도 있습니다. 또 캡처보드나 오비에스 같은 프로그램 없이도 라이브 송출이 가능합니다. 또 누구나 가지고 다니는 장비입니다. 초등학생부터 어르신까지 누구나 가지고 있어요. 안 가지고 다니면은 오히려 이상한 장비입니다. 예, 바로 핸드폰이에요. 폰카. 음, 그런데 말이죠. 그냥 핸드폰 쓰세요. 많이들 그래요. 아, 환희님, 저 핸드폰은 화질이 구리잖아요. 어, 일단 핸드폰의 화질에 대해서는 요즘 핸드폰 제법 괜찮아요. 소프트웨어 기술 좋아져서 노이즈 제거되고 전문적인 지식이 없어도 운용할 수 있거든요. 뭐 조리 값이 F 몇, 뭐 아이에스오가 몇, 뭐 셔터 스피드가 몇, 뭐 컬러 그레이딩 어떻게 하고 뭐 어떻게 하고 몰라도 돼요. <laughs> 몰라, 몰라도 찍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왜 그렇게 화질에 집착하는지 모르겠어요. 물론 돈 받고 찍는 영상들은 화질이 중요합니다. 어, 예를 들어 서울시로부터 예산을 받아서 서울시 야경을 찍는다. 뭐 남산 나오고 남산타워 나오고 막 나온다. 근데 노이즈가 짜글짜글하면 굉장히 안 좋아하겠죠. 두 번 다시 의뢰가 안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근데 내 채널에 올릴 거라면 상관없잖아요. 그냥 내 일상 올리고 그냥 내 취미로 찍어서 올린 거면은 상관이 없잖아요.
그리고 사실 화질이라는 것도 빛이 커버되면은 향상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즉 조명을 달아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란 거예요. 자, 유튜브를 시작한다면은 카메라가 아니더라도 돈이 들어갈 것 많습니다. 먹방을 한다, 먹을 거 사야겠죠. 뭐 식당 리뷰를 한다, 레시피가 들겠죠. 소품을 산다, 들겠죠. 뭐 이런 걸 이렇게 보고 싶다, 그럼 이걸 사야겠죠. 돈 나갈 때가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찍고 싶은지, 그리고 어떤 컨셉이 어울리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계속 바꿔가면서 장비를 교체하는 것보다는 범용성이 높은 장비, 즉 이 핸드폰으로 이것저것 시도한 후에 나중에 카메라를 구입하는 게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카메라 살 돈 있으면은 마이크나 조명에 투자하는 편이 좋아요. 왜냐면 좋은 마이크나 조명은 몇 년이 지나도 일선에서 쓰기 좋거든요. 즉 몇 년이 지나도 현역이에요. 참고로 제가 쓰는 이제 wireless 마이크 이거 이천십팔 년도에 구입을 한 건데 아직 현역이에요. 다른 카메라 장비들은 그동안 교체가 많이 됐는데 이건 아니에요. 그리고 마이크는 카메라 브랜드를 갈아타도 그대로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카메라 렌즈는 아니죠. 카메라 렌즈는 브랜드를 갈아타면 렌즈도 바꿔야 돼요. 근데 마이크는 아니에요. 그리고 마이크는 편집 영상, 즉 브이오디든 라이브든 둘 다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오늘의 결론, 처음에는 핸드폰으로 굳이 투자를 해야겠다면은 뭐 조명이라던가 이런 마이크, 아니면 이런 거, 이런 쪽에 하시라 입니다. 어, 서론이 굉장히 길었긴 한데 이건 뭐 제 스타일이라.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